네, 이번 영상에서는 그 저작권법에 규정되어 있는 배타적 발행권이라는 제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배타적 발행권은 우리 저작권법 오십칠 조 이하에서 규정을 하고 있는데요. 조금 생소한 용어이지요. 아, 그런데 출판권하고 비슷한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출판권이라는 것은 잘 알고 있지만은 어떤 책을 발행하는 그런 권리죠. 그 제가 어떤 책을 썼다, 저자이다. 그런데 이제 그 출판을 어떤 출판사에게 맡기게 되면은 그 출판사와 저 사이에 이제 출판권 계약을 이제 체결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출판사에게 출판권이라는 이제 권리를 주게 되면 그 출판사에서 그 권리를 가지고 책을 인쇄해서 팔게 되죠. 그런데 이제 이 출판권이라는 것은 서책, 그러니까 이 종이로 형태로 된 그런 서책에만 해당이 됩니다. 아, 그런데 이제 요즘 보면은 이 전자출판이 많이 이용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전자출판까지 포함을 하기 위해서 이 배타적 발행권이라는 그 제도를 이제 새로 만든 겁니다. 이천십이 년도에 이 제도가 새로 만들어졌는데요. 그 어떤 책뿐만 아니라 음반의 경우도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어떤 저작물이라든가 또는 뭐 영상도 될 수가 있고요. 음반 이런 것들을 일반 공중이 구매할 수 있도록 그 일반 공중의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복제하고 배포하고 또 그리고 전송할 수 있는 이런 권리를 이제 배타적 발행권이라고 합니다. 원래 이제 발행이라는 개념이 어떤 공중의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복제하고 배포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전자출판을 위한 전송까지 이제 포함을 시킨 것이 이 배타적 발행권이고, 또 앞에 배타적이라는 말이 붙었죠. 아, 그래서 이 배타적 발행권을 출판사가 갖게 되면은 배타적으로 권리를 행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의 모든 사람에 대해서 자기 권리를 직접 행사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배타적 발행권이다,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자, 제가 어떤 책을 쓴 저자다. 그러면 제 책을 출판할 수 있도록 이제 출판사와 계약을 체결하게 되는데, 거기에는 아, 이제 몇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는 아예 제가 갖고 있는 저작 재산권을 양도를 해주는 겁니다. 아, 제 권리를 팔아버리는 것이죠. 아, 이제 그런 방법이 있고요. 또 하나는 지금 말씀드린 배타적 발행권이나 또는 출판권을 설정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단순히 라이선스, 그러니까 이용 허락만 해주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것이 각각 다릅니다.
집을 팔고 빌려주는 경우를 한번 비교를 해보면요. 제가 어떤 집의 소유자인데 이것을 다른 사람이 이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방법에는 그 집을 파는 방법이 있고요. 또는 전세를 주는 방법이 있고, 또는 임대를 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요즘은 이 전세와 임대가 잘 구별이 되지 않는데요. 어, 왜냐하면 이제 그 임대권이 많이 강화가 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원래 이제 이 전세와 임대는 확실하게 구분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집을 팔게 되면은 그때부터 이제 저는 그 집의 소유권자가 아니죠. 그때부터는 그 집을 산 사람이 모든 권리를 행사하게 됩니다. 반면에 이제 전세권을 설정을 해주게 되면은 저는 계속, 어, 집의 소유권은 보유하고 있으면서 그 집의 사용만 이제 전세권자가 하게 되는 것이죠. 임대도 마찬가지로 제가 계속 소유권을 보유하고 있으면서 사용만 하게 해주는 것이 임대차 계약입니다. 그러면 전세권과 임대차 계약은 어떻게 다르냐 하면은 전세권은 배타적 권리입니다. 임차권은 원래는 배타적 권리가 아닙니다. 이제 지금 뭐 법에 의해서 여러 가지 그 배타적 권리를 갖고 있습니다만은 원칙적으로는 임대차는 그것은 배타적 권리가 아닙니다. 그래서 전세권을 받은 사람은 세상 모든 사람에 대해서 자기 권리를 주장할 수가 있지만은 이 임차권을 설정받은 사람은 원래는 다른 제삼자에 대해서는 권리를 주장할 수 없고 다만 집주인에 대해서만 자기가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권리를 주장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과 마찬가지로 이 출판의 경우에도 내가 출판사로 하여금 내 책을 출판하게 할 때 계약을 체결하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는데 아예 내 저작권을 출판사에 양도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렇게 양도를 하게 되면은 이제 나는 더 이상 권리자가 아니죠. 그때부터는 출판사가 모든 권리를 행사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이 배타적 발행권이나 출판권을 설정해 주는 방법이 있는데 이것은 전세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래서 내가 계속 저작권을 보유하고 있으면서 어, 출판사에게 그 저작물을 이용해서 출판할 수 있는 권리를 주는데 그 출판사는 그 권리를 어, 세상 모든 사람에게 배타적으로 주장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아, 그래서 침해자가 생겼을 때 그 이 저작물을 무단으로 이용하는 어떤 다른 사람이 있을 때 이 출판사가 직접 민형사상의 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는 점에 큰 특징이 있습니다. 반면에 출판권 설정이나 배타적 발행권 설정이 아니라 단순히 라이선스, 이용 허락만 해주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경우에는 그 출판사는 그 권리를 이용해서 책을 출판하거나 발행할 수는 있지만은 어떤 침해자가 생겼을 때 직접 자기 이름으로 민형사상의 소송을 제기할 수 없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러면 출판사 입장에서는 어떤 권리가 가장 강력할까요? 아, 권리를 양도받는 것이 가장 강력하죠.
그 다음에는 이제 이 배타적 발행권이나 출판권을 설정하는 방법이 있고, 이제 가장 약한 권리는 라이선스만, 이용 허락만 받는 이제 그런 계약의 형태가 있다. 이렇게 세 가지 형태의 계약이 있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배타적 발행권은 어떤 내용으로 된 권리냐 이제 하는 것을 설명을 드리면요. 이 배타적 발행권의 내용은 기본적으로 나와 출판사 사이에 또는 배타적 발행권자 사이에 계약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내용은 이제 정해지게 됩니다. 그것이 원칙이죠. 그래서 나와 그다음에 이제 배타적 발행권자 사이에 그 배타적 발행권 계약을 체결하는 그 내용에 따라서 이제 권리는 정해지게 되는데, 아, 그런 어떤 이제 뭐, 어, 특별한 약정이 없을 때, 에, 우리 법에서는 이제 다음과 같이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아, 먼저 배타적 발행권자는 그 목적물인 저작물을 발행할 수가 있고 또 전송할 수도 있습니다. 원래 발행이라는 것은 이제 복제해서 배포하는 것을 말하거든요. 복제는 뭡니까? 복제는 저작물을 어떤 유형물에 고정하는 것을 복제라고 하죠. 그래서 인쇄, 사진 촬영, 복사, 녹음, 녹화, 아, 이런 행위를 통해서 어떤 유형물에 고정하는 것을 우리가 복제라고 합니다. 자, 그럼 책을 출판한다는 것은 뭐예요? 책을 인쇄해서 판매한다는 거죠. 인쇄가 뭡니까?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복제에 해당되죠. 복제가 인쇄, 사진 촬영, 복사, 녹음, 녹화, 여기에 인쇄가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인쇄한다는 것은 곧 복제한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판매한다는 건 뭐죠? 판매한다는 건 배포한다는 것이죠. 우리 배포가 뭐라고 정의되어 있죠? 배포는 저작물이 원본이나 그 복제물을 대가를 받거나 받지 아니하고 일반 공중을 대상으로 해서 팔거나 빌려주는 것. 자, 이것이 배포의 개념이죠. 그러니까 일반 공중을 대상으로 해서 판매하는 것이 바로 배포입니다. 그러니까 책을 출판한다는 것은 인쇄해서 판매한다는 것인데, 인쇄는 곧 복제하는 것이고 판매는 배포죠. 그래서 이 출판권은 기본적으로 복제권과 배포권에 대한 처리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출판권을 설정한다, 배타적 발행권을 설정한다고 하면은 가장 기본적인 내용이 이제 복제해서 배포하는 것이 되고요. 거기다가 이 배타적 발행권은 어, 전자출판까지 포함하는 것입니까? 전자출판은 전송하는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전송, 그래서 복제, 배포, 전송 이 세 가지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출판권이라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복제권과 배포권이 들어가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배타적 발행권이라고 하면은 복제권과 배포권, 거기다가 더해서 전송권까지 세 가지가 기본적으로 포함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세 가지 권리가 처리되어 있어야 하는 것이 이제 배타적 발행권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어, 이 배타적 발행권을 설정을 할 때 어떤 제한을 둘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장소적인 제한을 둘 수도 있고 시간적인 제한을 둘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배타적 발행권을 설정하는데 뭐 향후 오 년 동안 또는 삼 년 동안 이렇게 시간적인 기한의 제한을 둘 수도 있고요. 또 장소적인 제한을 둘 수도 있습니다. 한국에서의 출판권만, 한국에서의 배타적 발행권, 이런 식으로 제한할 수가 있는 거죠. 또 한국에서도 뭐 서울에서만 또는 뭐 제주도에서만 뭐 이 정도도 가능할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것을 너무 쪼개는 것은 허용이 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서울에서 강남구에서는 누구에게 배타적 발행권을 주고 서초구에서는 누구에게 발행권을 준다. 마포구에서는 누구에게 배타적 발행권을 준다. 이렇게 쪼개게 되면은 그 권리자들 사이에 충돌이 일어나고 혼선이 일어나거든요. 또 소비자들도 헷갈리게 됩니다. 어, 지금 광화문의 어떤 서점에서 책이 판매되고 있는데 이것이 뭐 서초구에서 나온 것인지 마포구에서 나온 것인지 알 수가 없죠. 아, 그래서 너무 세분화해서 제한하는 것은 허용이 되지 않지만 아, 어느 정도 시간적인 또는 장소적인 제한을 둘 수가 있습니다. 저작권법에서는 이 배타적 발행권과 출판권은 이것이 엄밀하게 구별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은 굉장히 유사하거든요. 다음 영상에서 제가 출판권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릴 텐데요. 굉장히 유사합니다. 아, 그런데 이제 이 두 개의 제도를 독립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은 저자의 입장에서는 아, 나는 그냥 문서책으로만 팔겠다. 아, 전자책은 나는 그것은 서비스하지 않겠다. 왜냐하면 이제 전자책이란 것은 아, 인터넷상으로 배포되는 것이기 때문에, 인터넷상으로 전송되는 것이기 때문에 도대체 얼마나 많이 소비자에게 전달이 되는지를 정확하게 체크하기 좀 어려운 면이 있거든요. 그래서 나는 정확하게 발행 부수를 산정할 수 있는 그 종이책만 나는 발행하겠다. 이런 저자들도 있기 때문에 출판권 제도도 계속 현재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배타적 발행권과 출판권 이 두 개는 서로 별도의 권리로서 존속을 하고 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배타적 발행권의 기한, 기한은 특별히 계약에서 약정을 하지 않으면은 처음 발행한 날로부터 삼 년 동안 존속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특별히 이 배타적 발행권의 기간을 뭐 오 년, 뭐 칠 년 이런 식으로 약정을 하지 않으면은 삼 년간 존속하는 걸로. 그런데 그 삼 년의 기산점은 처음 발행한 날로부터 삼 년 동안 이렇게 존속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영상물의 경우에는 오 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다른 모든 저작물은 처음 발행한 날로부터 삼 년, 다만 영상물의 경우에는 처음 발행한 날로부터 오 년 동안 이렇게 존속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그 처음 발행한 날로부터라는 점을 어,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계약을 한 날로부터가 아니라 처음 발행을 한 날로부터 삼 년 또는 영상 저작물의 경우에는 이제 오 년 동안 존속을 한다는 것이죠. 어, 왜 이렇게 정했냐 하면은 이 계약한 날로부터 발행하는 날까지 상당히 그 시간이 걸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 대개 이제 출판을 하는 경우에 보면은 이제 출판사에 그 출판 제안서를 보냅니다. 아, 내가 이러이러한 책을 한번 출판을 해보고 싶다. 그래서 출판사에서 어, 반응이 오면은 출판 계약을 체결을 하게 되죠. 또는 배타적 발행권 계약을 체결을 하게 됩니다. 그럼 이제 그때부터 원고를 집필을 하게 되고요. 아, 그래서 원고를 다 넘기게 되면 수정, 뭐 편집하고 교정보는 이런 시간들이 한참 가거든요. 뭐 그것이 일 년, 이 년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이 계약한 날로부터 이 삼 년이 금방 가, 가게 됩니다. 그래서 뭐 계약한 날로부터 삼 년 또는 계약한 날로부터 오 년 하게 되면은 실제 그 발행이 된 날로부터 그 기간이 얼마 남지 않은 경우가 이제 상당히 많이 생기게 되죠. 그러면 출판사 입장에서는 이제 처음 발행을 했는데 그 판매할 수 있는 시간이 굉장히 짧아지게 되죠. 그러면 투자된 자본을 회수할 수 있는 기간이 너무 촉박하기 때문에 아, 이렇게 계약한 날로부터 삼 년이 아니라 맨 처음 발행한 날로부터 그때부터 삼 년, 영상물의 경우에는 오 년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런 점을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삼 년이 끝나도 어, 그러면 그 재고가 남아있을 경우가 있거든요. 이미 저자에게 다 인세까지 다 지급을 해서 그 책을 만들었는데 이 기간이 끝나버렸어요. 근데 아직 팔리지 않은 책들이 남아 있습니다. 재고로. 이제 그런 책들은 계속 팔 수가 있습니다. 비록 그 배타 발행권이 그 기간이 지났다 하더라도 이미 대가를 지급하고, 어, 만들어진 그런 저작물의 경우에는 계속 판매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 자, 그 다음에 배타적 발행권자에게는 일정한 의무가 있는데요. 어떤 의무가 있냐면은 그 원고, 즉 어떤 집필된 원고라든가, 아, 그 촬영된 영상 컨텐츠 이런 것을 받은 날로부터 구 개월 이내에 발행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 이 배타적 발행권자가 나는 이제, 음, 발-, 최초 발행한 날로부터 삼 년 동안 내 권리가 있으니까 뭐 발행 천천히 하자. 아, 이렇게 한정없이 미루게 되면 또 곤란하죠. 어, 저작자 입장에서는 빨리 이제 그것이 발행이 돼야 되는데, 그래서 하루라도 빨리 시장에 나와야 되는데 한정없이 미루는 것은 곤란하니까 그 원고를 인도한 날로부터, 어, 구 개월 이내에, 아, 이제 배타적 발행권자는 그것을 발행을 해야 되고요. 만약 이제 구 개월을 넘게 되면은 이, 아, 저자 입장에서는 육 개월의 기간을 또, 어, 정해서 만약 육 개월 지나서도 계속 이것이 발행되지 않으면은, 어, 저, 이 배타적 발행권을 소멸시키겠다 하는 이제 그런 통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배타적 발행권자는 계속 발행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발행을 하게 되면은, 어, 뭐 그냥 천부 찍고 그만두는 것이 아니라 시장에 수요가 있으면은 그 수요를 충족할 수 있을 만큼 항상 이 재고를 확보하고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재고가 소진되어 가면은 그것을 계속 뭐, 어, 일 쇄, 이 쇄, 삼 쇄 이런, 이런 식으로 계속, 어, 발행해야 할 그런 의무를 부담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복제권자의 표지 의무라고 있는데요. 이것은 그 우리 책에 보면 뒤에 그 저자의 인지가 첩부되어 있죠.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그 제 교재에도 뒤에 보시면은 제가 제 날인을 한 인지가 첩부가 되어 있는데, 이 인지를 첩부해야 되는 의무가 이 출판권자에게 있습니다. 아, 배타적 발행권자에게 있는 것이죠. 그래서 배타적 발행권자는 그 출판물을 출판할 때 그 한 부 한 부마다 책이면 책, 씨디면 씨디, 디브이디면 디브이디 각 한 장마다 이 인지를 첩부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 인지 첩부가 상당히 그 힘든 작업이에요. 왜냐하면 이게 수작업이거든요. 특히 이제 이 종이책의 경우에는 수작업입니다. 씨디나 이런 데는 이제 그것을 뭐 이 홀로그램이나 이런 것으로 인쇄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 책의 경우에는 이것을 일일이, 아, 인지를 찍고 그것을 부착을 해야 되는데, 이것이 수작업으로 이루어지고, 아, 매우 이제 힘든 작업이기 때문에 책이 많이 팔리는 경우에는 이 저자와 출판사, 즉 이 배타적 발행권자 사이에 협의를 해서 생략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인지첩부 의무는 당사자 간의 협의를 통해서, 어, 이것을, 어, 이 의무를 면제할 수도 있다 하는 점을 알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배타적 발행권자는 또 재이용할 때 통지해 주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초판 일 쇄를 다 찍었다. 그래서 이 쇄를 찍을 때 그 사실을 저자에게 통보해 줘야 된다는 것이죠. 왜 통보해 줘야 되냐 하면은 저자의 입장에서는 아, 최초 출판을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조금 수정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추가해서 이 쇄를 인쇄한다든가 이런 경우에 그 수정을 할 수 있도록, 수정을 하기 위해서는 재판을 찍는다는 것을 알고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배타적 발행권자는 재판을 뭐 인쇄한다든가 이렇게 쇄를 달리해서 추가로 인쇄를 할 때는 그 사실을 이 저작자에게 알려줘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저작자는 그런 경우에 뭐 대폭적인 수정은 할 수가 없고요. 물론 뭐 개정판을 낸다거나 신판을 낸다거나 할 때는 대폭적인 수정도 가능합니다만은, 단순한 뭐 저기 증쇄, 그러니까 일 쇄, 이 쇄, 뭐 삼 쇄 이렇게 인쇄를 하는 경우에는 뭐 치명적인 오류 이 정도만 이제 수정 증감을 할 수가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증쇄나 삼 쇄 이런 것은 그 인쇄 조판을 바꾸질 않거든요.
아, 그런 경우에 뭐 대폭적인 수정을 하게 되면은 조판을 바꿔야 되는데, 이제 그런 것은 배타적 발행권자에게 큰 부담이 될 수가 있죠. 네, 그래서 아, 이런 증세나 아, 삼세 뭐 이런 경우에는 사소한 그런 아주 치명적인 오류를 아, 바로잡는 그 정도의 수정만 가능하고요. 그러나 뭐 개정판이나 신판, 뭐 증보판 그 경우에는 이 조판을 바꾸는 것이기 때문에 이 저자 입장에서 상당한 정도의 그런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수정 증감권이 저자에게 남아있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이 배타적 발행권, 이 권리자는 복제해서 배포하고 또 전송할 수 있는 이런 권리를 갖고 있고요. 반면에 뭐 재판통지 의무라든가 그 다음에 구 개월 내에 발행할 의무, 또 그 다음에 그 계약에서 정한 범위 내에서 이용할 의무, 자, 이런 의무를 부담하고 있다. 그러나 이 배타적 발행권이기 때문에 세상 모든 제삼자에게 자신의 권리를 주장할 수 있다. 어떤 침해자가 있으면 그 침해자에 대해서 직접 배타적 발행권자가 자기 이름으로 민형사상의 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 하는 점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